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 안경TV입니다. 20대 중반 여성 고객분입니다. 라섹 수술을 받으신 지 3년이 되었습니다. 원거리를 바라보는 시력은 1.0으로 아주 좋습니다. 단지 3시간 정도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볼 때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기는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컴퓨터 보안경을 맞춰서 착용하고 있지만 그 불편함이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근거리 불편함을 일으키는 원시와 원시의 처방 방법, 이때 고객분의 눈 상태를 고려한 제품 선택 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섹 수술을 받고 3년이 지났습니다. 원거리를 바라보는 시력은 1.0으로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문제는 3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볼 때 피곤도가 많이 증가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일반인의 경우에도 3시간 정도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본다고 하면 눈은 쉽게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기는 피곤함이 혹시나 다른 이유일까 싶어서 컴퓨터 모니터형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를 착용하였지만 피곤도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 고객분의 실제 근거리 불편함을 유발했던 원인은 원시였습니다. 원시의 경우에는 원거리를 바라볼 때 눈 안의 수정체가 조절을 하면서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원거리를 바라보는 시력은 1.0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거리를 바라볼 때는 원거리를 바라봤을 때 사용된 긴장과 근거리를 바라볼 때 필요한 긴장도가 추가되면서 상대적으로 많은 조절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3시간 동안 장시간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봤을 때 눈의 피곤도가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원시를 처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일단은 원거리 시력이 1.0이 나왔기 때문에 시력 향상에 필요한 원시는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근거리를 바라볼 때 조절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원시 처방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적록검사를 통해서 적색과 녹색 이 두 가지 색상이 동일하게 보이는 선명도가 완전 교정 상태입니다. 하지만 원시의 경우에는 조절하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 교정 후 원거리가 흐려 보이는 불편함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평상시 조절 습관을 고려하여 기존의 조절 습관이 약간은 남아있도록 원시를 처방하였습니다. 단초점 렌즈의 경우에는 기존의 조절 습관과 원거리 흐림을 고려하여 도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능성 렌즈의 경우에는 원거리를 조금 더 선명하게 바라보고 근거리를 바라볼 때 조절의 긴장도를 줄여주는 가입도가 추가되면서 근거리를 한결 더 편안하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단 제품의 특성상 근거리를 바라볼 때는 시선을 아래로 내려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거리를 장시간 바라본다고 할 때 눈을 아래로 내려야 하기 때문에 컴퓨터 모니터를 3시간 바라본다고 하면 턱을 들고 굉장히 불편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동공 사이즈가 굉장히 큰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동공이 큰 경우에는 다양한 도수가 세팅되는 기능성 렌즈가 원거리 흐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기능성 렌즈의 특성상 근거리를 편안하게 바라보기 위해서는 시선을 아래로 내려야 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도수를 조정하여 단초점 렌즈로 결정하였습니다. 라섹 수술 후 원거리 교정 시력은 1.0이었습니다. 현재 고객분이 느끼시는 것은 컴퓨터 모니터를 장시간 바라봤을 때 생기는 피로감입니다. 이렇게 생기는 피로감은 원거리를 바라볼 때 시력이 약간의 원시였기 때문입니다. 원시의 경우에는 원거리를 바라볼 때도 조절을 하게 되고 근거리를 바라볼 때는 더 많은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많은 조절의 피로감을 줄여주기 위하여 원시를 처방하게 되는데, 너무 많은 원시를 처방하게 되면 모니터는 편안하게 바라볼 수가 있지만 원거리 흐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조절 습관과 눈의 특성을 고려하여 제품을 선택하고 원거리는 물론 근거리를 바라볼 때 조절의 피로도를 줄여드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원시가 있는 경우에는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단 근거리를 장시간 봤을 때 피로도가 증가하게 되며 이런 피로도를 줄여주기 위한 안경을 착용함으로 해서 눈이 좋아지거나 반대로 나빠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블루라이트 차단이라는 것은 모니터에서 나오는 유해한 광선을 줄여주기 위한 옵션입니다. 실질적으로 불편함의 원인인 원시가 처방되지 않는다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불편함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해야 편안한 근거리 시생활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섹 수술 후 원거리 시력은 좋지만 컴퓨터 모니터를 장시간 봤을 때 생기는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시력검사와 제품 선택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